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시온아, 오랜만이지 우리. 세이도 오랜만이지. 지난주에 못 와서 어, 백 자랑하네. <laughs> 자, 이 시간은 우리 유치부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 지우가, 지우가 오늘 마지막이에요. 다음 주에는 없어요, 지우가.
왜요?
그래서 지우가 집이 구미래, 구미. 경북 구미. 여기서 한 두 시간 가야 되나?
나, 나 오늘, 나 오늘 가는데.
모르겠네. 하여튼 아주 먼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가지. 가게 되면 이제 우리 교회 못 와요. 그래서 오늘 지우, 지우 이름을 좀 많이 불러주자.
왜요? 근데 나 하고 싶다.
어떻게 불러주냐면, 예수님은 지우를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지우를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지우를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지우를 사랑해.
사랑해.
음, 여러분들 사랑해 줘야지. 다시, 예수님은 지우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세이를 사랑해, 세이야. 예수님은 시온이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복음이 유준이를 사랑해. 예수님은 유엘이 사랑해.
사랑해.
음, 자, 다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세이도 이렇게 해보세요. 시온이도 해보세요.
하트.
해보세요. 복음이도 빨리 잘 좀 해보세요.
복음이 사랑해.
어, 지우야, 오, 지우 손 올라갔다. 지우도 이렇게. 어, 우리 유엘이도 이렇게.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 따라해보세요. 예수님. 어, 우리 렘넌트들 입을 안 벌려. 마스크 다 빼세요. 빼고 한번 따라해보자.
나 마스크 뺐는데.
예수님 사랑해요.
나 마스크 나 마스크 안 들고 왔다.
음. 어, 알았어요. <laughs> 마스크 안 가져왔대요. 자, 한번 또 해보자. 자, 이렇게 모아보세요. 모아보세요. 이렇게. 유준아, 유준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
열,
십육 절 말씀.
육 절.
말,
어, 다시 해볼까? 자, 손 올리세요. 손 올리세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또 기억하는가 보자. 말씀이 들려지게, 말씀이 믿어지게, 말씀 잡고 기도해요.
들려지게, 믿어지게, 기도해요.
마귀는 떠나가라. 맞아요. 자, 기도손, 기도손, 유엘이 기도손. 어, 엄마 저 있는데 왜? 기도손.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사모님이 뭘 꺼냈을까요?
성경.
성경을 꺼냈어요. 맞아요. 성경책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들어있을까? 자, 자, 사모님 따라 읽을 거예요. 오늘은 이 주소가 좀 길어요. 자, 사모님 따라 해보자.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다시 해보자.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사장 팔 절 말씀.
사 장 팔 절 말씀. 자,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아멘.
아멘.
어, 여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자들. 하나님이 아닌 자들이 누굴까 도대체?
근데 왜 왼쪽에는 없어요?
어. 어, 오늘 이거밖에 없어요. 말씀이 이거밖에 없어요. 자, 지난주에 어, 사모님이 얘기를 했어요. 마귀는, 마귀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거짓말쟁이!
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또 한 개 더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어, 도둑놈.
도둑놈.
그래서 거짓말쟁이 도둑놈을 잡으러 온 경찰이 있다고 그랬어. 삐뽀 삐뽀 잡아라 잡아라. 잡으러 온 사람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옳지. 와, 우리 박수 쳐주자. 유진 대답 너무 잘했다. 맞아요. 도둑놈 거짓말쟁이로 잡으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자, 오늘은 그 예수 그리스도 얘기 또 할 건데요. 오늘 제목이 뭐냐 하면 따라해보자. 우상숭배.
우상숭배.
세이야, 우상숭배. 세이야, 세이, 우상숭배.
우상숭배.
음, 여기 서 있지 마세요, 선생님. 여기 밖에 서 있지 마세요. 자꾸 애들 시선 이쪽으로 가잖아요. 문 닫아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집중할 수 있게 렘넌트들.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우상숭배. 따라해보자. 시작. 우상숭배. 그래요. 우상숭배가 과연 뭘까요? 자, 여기 보세요. 헉, 이게 뭐지?
저기 봐, 저기 저기.
헉, 이건 뭐지, 얘들아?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
이거 뭐예요? 어, 부처다, 부처. 저리 가볼 수 있는 부처. 이건 누굴까? 어, 예수님을 낳아준 마리아네. 어, 이분 누구지? 많이 본 분인데? 어, 예수님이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보세요. 부처도 마리아도 예수님도 뭘로 만든 거냐면 돌, 나무, 나무를 깎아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살아있을까요?
아니요.
어, 어, 나무로 만들었어요.
사람도 많은 거 아닌가요?
돌로 만들었어요. 얘네들이 말을 할까요? 말 못해요. 얘네들 보세요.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어요. 근데 눈이 있는데 보일까요? 안 보여요. 코 있는데 코로 숨을 쉴까요?
네.
안 쉬어요. 입이 있어요. 입으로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어, 엄마 안아주세요. 아이죠.
그냥 그냥 딱 뭉쳐 있는 거 아니에요?
안아주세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만들어 놓고 여기 뭐 하고 있어요?
절.
절을 하고 있어. 얘네들이 죽어 있는데 이 나무도 있잖아요. 그치요? 나무도 있는데 여기다가 뭐예요 지금? 절을 하는 거예요. 어, 왜 절을 하지? 죽어 있는데 왜 절을 하지? 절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죠? 어, 요 뒤에 보세요. 얘가 누굴까요?
마귀.
맞아요. 어, 마귀가 뒤에서 히히히히 하고 웃고 있어요. 헉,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또 보세요. 어, 이 친구 기도하는데, 어? 하늘에 해도 있고 별도 있고 달도 있어요. 하늘에 별, 달, 해가요. 말을 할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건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하나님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해, 달, 별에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을 보면서 해님, 나 도와주세요.
또 뭘?
달님, 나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해, 달, 별을 보고 기도를 할까? 그죠? 또 보세요. 와, 이거, 이게 뭘까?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돼지!
돼지! 돼지 머리만 그것도 올라와 있어. 그치? 근데 돼지 머리에 뭘 올려놨어?
자,
돈을, 돈 봉투를 딱 꽂아 놓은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귀에도 꽂고 콧구멍에도 돈을 딱 꽂아요. 그러면서 뭐 하는 줄 알아요?
돼지가 사람이 됐어요.
어, 그러면서 뭐 하냐면 차를 새로 사요. 차. 차를 새로 사가지고 그 차를 딱 갖다 놓고 어, 보고만 앉아야 돼.
근데 돼지가
<laughs> 뒤에도 앉아야 돼. 뒤에서는 안 보여.
안 보여, 안
음.
유엘아 앉으세요.
뒤에 앉으세요.
보여.
안 보여요. 뒤에 있는 친구도 안 보여요.
보여.
어, 어, 앉아있어. 근데 이 돼지를 보고 사람들이 새 차를 딱 사가지고요.
유준아 내버려둬.
어, 이렇게 얘기해요. 어, 얘랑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어, 기도합시다, 우리. 미애리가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알겠지요? 어. 자, 그래서 이 차를 새로 사요. 그래가지고 돼지님, 돼지님, 우리 차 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 돼지님 도와주세요. 돼지, 돼지를 보고 빌어. 돼지. 어, 돼지를 보고 빌어. 그래, 돼지.
자고 있는.
어, 돼지 살아서 죽었어. 죽었어. 이 돼지를 보고 절을 해요. 또 보세요. 어, 이거 뭐 하는 걸까? 이거 많이 봤죠, 여러분? 본 적 없어요? 우와, 어, 사과도 올려놓고 배도 올려놓고 촛불도 켜놓고 우와, 많이 차려놨다.
설날!
근데 여기에, 여기에 대고 뭐지 뭐해요? 절을 하는 거예요. 어, 어 맞아. 설날 또 추석 때 우리 지우 집에 혹시 이거 해요? 이거 해요?
어, 전, 전주에서 한 적 있는
아, 아, 그랬구나. 그거 보세요. 근데 이 제사는 뭐 하는 거게요? 죽은 할아버지 할머니 어서 오세요 하면서 절을 하는 거예요. 죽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올 수 있을까요? 어, 절대 돌아올 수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절을 해요. 이걸 보고 뭐라 하느냐? 따라해보자. 우상숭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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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나무로 돌로 깎아놓고 하늘의 해달별을 보고 짐승, 동물을 보고 절하고 어, 죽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해서 섬기고 기도하고 절을 하면 누가 오게요? 누가 올까요?
마귀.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마귀가요. 귀신이 찾아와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니까 여기에다가 절을 하고 섬기고 그래요. 하나님이 아닌데 이게 하나님인 줄 알아요. 해달별이 하나님인 줄 알아요. 또 이 돼지가 하나님인 줄 알아요. 세상에나. 그리고 음식이 하나님인 줄 알아요.
돼지는 다리가 어, 네 개인데.
어,
돼지는 네, 돼지는 네,
웃기죠. 왜냐하면, 어, 왜, 왜냐하면, 어, 어, 그치, 웃기지.
돼지가 하나님이라고?
근데 하나님인 줄 알아요. 세상에나. 그런데 원래 인간은 누구와 함께 있어요?
하나님이야.
하나님과 함께 있죠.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지우야, 지우야, 지우야.
뭐야, 다리랑 돼지가 하나님이야. 근데 말씀에 왜 돼지가 누워있어요?
원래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어, 누워있냐? 왜 누워있냐면 죽어서. <laughs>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 마음에 얘기 들어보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의 마음속에 뭐가 찾아왔냐면 불안함이 찾아왔어요. 불안함이 찾아왔어요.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무서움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하나님이 떠나고 나니까 그 마음에 이게 하나님인 줄 알고 섬기는 거예요. 이 배후엔 당연히 마귀가 역사해요. 여러분, 이렇게 절을 하지만 누구를 섬기는 거냐 하면 마귀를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 자녀예요?
하나님
하나님 자녀죠. 그런데 마귀를 섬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우상 숭배의 결과가 뭐냐 하면, 자, 우상 숭배 결과가 뭘까요?
마귀.
어, 지옥을 가는 거예요. 지옥에 가서 영원한 불, 영원한 불 속에서 고통을 받아야 돼요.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한번 따라해보자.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어요.
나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를 보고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이 어디 계셔야 될까요?
내 마음속에.
하늘도 있고 땅에도 있지만 여기 교회 안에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있어야 돼요? 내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맞죠? 그죠? 자, 기도해 봅시다. 우리 지우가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지우가 꿈에 가지만 지우는 누구만 섬겨야 돼요? 하나님만 섬겨야 돼요. 지우야, 한번 따라해보자. 나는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나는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어, 아멘. 어, 기도해 봅시다. 손 모으고 사모 따라 기도하자. 유준아 기도하자. 시온아 기도하자. 사모 따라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겨요.
우상을 섬겨요. 마귀를 믿어요.
마귀를 믿어요.
나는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음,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수고했어요. 음.
얘들아.
뭐 마스크가 없었어. 괜찮아.